본 강좌에서 멀티미디어 기본 구성 요소는 글자, 그림, 소리, 애니메이션, 동영상 이상 다섯 개 요소는 파일 형식이 다 다릅니다. 이 다른 속성이 다른 파일을 한 화면에 불러와서 편집한 그 결과물이 동영상이라고 하는데, 이 동영상도 이 다섯 가지 요소가 포함된 결과물일 때는 멀티미디어 동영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두세 가지, 한두 가지만 가지고도 동영상은 만들 수 있지만 다섯 가지 요소가 다 삽입됐을 때, 편집됐을 때 그 효과는 극대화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 글자를 사람 음성을 녹음 장치를 이용해서 파일을 만드는 것하고는 전혀 다른 방법인데, 이 오른쪽에 있는 문단을 이 MP3 파일로 만드는 그 소프트웨어가 바로 타입캐스트라는 이 소프트웨어 이름인데, 이 타입캐스트를 저도 이게 지금 그 구입을 처음에 그 음, 다음이나 네이버 그 포탈 검색창에서 검색하면 이게 검색이 되고, 거기 내용에 들어가 보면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유료 회원, 무료 회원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본인이 이제 선택하는 거죠. 이 연습 초보자가 연습하기 위해서는 무료 가입을 하고 해도 기능은 똑같습니다. 이제 이 내용을 뭐 오디오북이나 다른 그 유튜브에 사용하는 동영상을 만들 때라든지 많은 그 이 기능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 유료 회원으로 가입해야 하는 거고, 무료 회원은 제한적인 그 자금량을 기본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이 소진이 되면 자연히 유료 회원으로 전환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왼쪽에 메뉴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위에서부터 새 파일, 저장하기, 불러오기, 공유하기, 다운로드, 이 다섯 가지 기능을 이용해서 어, 파일을 만들고 검색하고 이 여러 가지 그 다운로드 이런 한 기능들인데, 밑에 있는 기능들은 사실 이 차적인 겁니다. 그 유료 회원으로 가입돼서 타입캐스트와 모든 정보를 공유하면서 이벤트도 참여하고 이런 그 상호 커뮤니티가 필요한 기능들이기 때문에 다음에 차츰 본인이 터득하기 바라고, 여기서는 실제로 중요한 포인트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성규라는 예, 기본으로 에, 마지막 이 프로그램에서 마지막 사용했던 사람만 자동으로 선정된 등록된 모습인데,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캐릭터 추가라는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여러 그, 그 플러스 이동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이 한 육십여 명의 캐릭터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쪽에는 성별, 뭐 연령층 다양하게 이와 같이 선택해서 이 좁혀주는 거죠. 빨리 검색할 수 있도록 필요한 그 대상을 선택할 수 있도록 연령, 연령층을 뭐 아동이든지 청소년 이렇게 분류된 거를 선택하고 이 캐릭터를 선택할 수 편리하게 편리, 편리한 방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처음에 화면에는 여기 지금 활성화가 안 돼 있는 이 성규라는 캐릭터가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활성화가 된 거고, 이쪽에 이제 그 활성화된 쪽 캐릭터를 자세히 보면은 희미하게 스피커 모양으로 어, 이 버튼이 있는데 여기를 누르게 되면
다은이를 처음 만난 날 나는 사랑에 푹 빠지고 말았다. 솔직히 말해 그 아이를 본 순간 정신이 나가버렸다. 그 아이의 눈동자 때문이었다. 검은 속눈썹이 주변을 둘러싼 다은이의 푸른 눈은 눈부시고 찬란했다.
이런 식으로 자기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앞에는 성규가 돼 있었으니까 여성을 선택을 하고 이 음, 다른 모습의 지우라는 여기를 에, 목소리를
숨이 멎을 정도였다. 대학 시절 내내 나는 나도 모르게 다은이를 따라다녔고 자꾸만 그의 옆에 앉으면서 다은이 곁에 가까이 있고 싶은 마음을 참을 수가 없었다.
재미있는 주제네.
들어보고
추운 겨울에 연못 표면은 얼어도 그 아래쪽은 얼지 않는 경우가 있잖아.
이 사람이 필요하다고 했을 때 다시 한번 클릭을 하면 이 박스가 진해졌죠.
발표 시작할 때 이런 사례를 사진으로 보여주고 이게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현상이라는 걸 강조하는 거야.
붉게. 옆에 있는 그 저기들은 가늘었는데 이때 이 캐릭터를 적용을 눌러야지 이게 라인이 흐렸을 때 누르면 등록이 안 됩니다. 이게 확실히 이게 처음에는 뭐 혼란스러운데 이게 정확히 설정을 안 해서 그런 거고요. 여기 캐릭터를 누르면 이와 같이 여자, 남자 에, 추가로 등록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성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면은 지우라는 여자 캐릭터가 같이 나옵니다. 여러 사람 등록은 한꺼번에 다 나오겠죠. 그런데 여기 선택은 그 캐릭터 목소리 톤으로 예, 변환이 됩니다. 그 중요한 것은 여기서 마지막에 선택을 하는 것이죠. 그럼 여기 저는 이제 이 성규가 선택이 되어 있는데 여자 캐릭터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럼 지우가 변환이 될 겁니다. 그러면 현재 커서가 깜빡이고 있는 곳에 오른쪽에 있는 이 문단을 컨트롤 C로 어, 복사해서 다시 이쪽에 와서 붙이기를 V로 하면은 붙이기가 되죠. 컨트롤 V로. 그리고 이쪽에 위에 있는 제목을 반드시 입력을 해줘야 나중에 여러 개 있을 때 그, 빨리 기억을 하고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글자라는 제목을 입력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입력을 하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문단의 떼쓰기를 정확히 하고, 물론 이제 오타자도 정확히 해야 되겠죠. 아버지 가방에 들어간다는 식으로 변환이 되면은 예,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떼쓰기를 정확히 해야 되는 거고, 이 내용을 어떤 선택된, 여기서 지우라는 이름으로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톤으로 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아래쪽에 보면은 재생하기 버튼이, 플레이 버튼이 있는데 얘를 누르면 이와 같이 라인으로 박스를 형성하고 깜빡거리는 것은 인식하는 시간을 말합니다.
본 강좌에서 멀티미디어 기본 구성요소는 일 글자 hwp, 이 그림 일, 삼 소리 MP3, 사 애니메이션 MP4, 오 동영상 MP4 다섯 개 요소를 한 화면에 편집한 결과물의 동영상을 제작하는데 일 글자 MP3 파일 만드는 글자는 타입캐스트에서 직접 입력하거나 한글 hwp을 복사 붙이기로 MP3 파일로 변환합니다.
이와 같이 실제로 들려주었습니다. 이 선택된 캐릭터 목소리로. 그러면은 이게 마음에 들었을 때 수정할 필요가 없다고 보면 바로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면 여기는 저장하기 버튼이 두 개가 나오는데 저장하기 하나만 나옵니다. 처음에는 이전에 했던 거하고 이게 많이 있으니까 여기는 두 개가 나온 거고, 이 저장하기를 누르게 되면 저장 성공했다고 여기에 보여주죠. 상단에서. 그리고 이때 이제 또 확인을 하기 위해서 불러오기 버튼을 누르면 이와 같이 여러 개 이전에 만들었던 그 폴더까지, 아, 제목까지 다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 저장된 선택을 하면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다시 이, 이거는 내 컴퓨터에 저장된 게 아니고 타입캐스터의 캐스트의 그 서버에 등록되어 있는 것이라 불러, 나중에 불러오기가 복잡합니다. 이거 여기서 불러오기 하려면 어차피 여기 와서 다운로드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확인만 하고, 이 공유하기는 뭔가 하면은 이쪽에 공유하기를 하게 되면은 이 유알엘을 공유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디에 쓰이냐면 에이치티엠엘 문서나 그 저작 도구에 어떤 그 글자나 버튼을 만들고 클릭했을 때 열리게끔 이제 링크하는 이런 용도로 공유하기를 쓰는 것이고요. 에, 다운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다운로드를 왜 하냐면 내 컴퓨터에 다운로드를 하는 거죠. 그래야 사용하기가 편리하니까. 확인을 누르면은 이렇게 에, 선택된 옵션으로 하겠습니다. 여기 기본으로 선택된 게 대세고 편리하기 때문이죠. 다운로드를 누르게 되면 잠시 후에 이 내 컴퓨터 폴더에 저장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와 같이 작업한 내용 리스트가 보여주는 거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되어야 아, 내가 어떤 이 결과물을 만들 때 편리하게 불러올 수가 있는 거죠. 이와 같은 방법으로 어, 이 과정을 반복해서 확인해 보시고 연습하다 보면 익숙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